뉴욕 시장 한번 진출하고 싶다. 디자이너의 약간 꿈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모델 찾기가 이래서 항상 전쟁이에요. <laughs> 마지막까지.
항상 우리는 전쟁에 비교하는데 시작이니까 전쟁 시작이죠 또.
아, 전화가 안 돼. 아예 연결이 안 돼. 미쳐버리겠어.
급하게 다른 모델들을 찾고 있어요.
I need for you to stop filming.
삼 분만 있으면 시작할 거예요.
세계 패션의 중심지 뉴욕. 유명 디자이너들이 경쟁적으로 새로운 작품들을 선보이는 패션위크 기간입니다. 경력 십이 년 차인 모델 비앙카. 중요한 일정이 있어 약속 장소로 서둘러 가는 길입니다. 복도에 늘어선 장신의 미녀들, 모델 캐스팅 현장입니다. 세계 각국에서 모인 모델들을 심사하는 사람들은 다름 아닌 한국 디자이너. 다음은 비앙카 차례입니다. 기다렸던 순간, 떨리는 마음을 가다듬고 한 발 한 발 워킹에 집중해 보는데요. 한국 디자이너의 패션쇼 심사 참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아니, 이러면서 얘네 하버드를 보는 거야. Thank you.
이어지는 두 번째 심사.
내 나름대로
자신 있는 포즈를 보여달라는 주문입니다. 디자이너에게 자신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은 단 일 분.
오케이.
긴가민가하긴 한데 표현법은 너무 좋아요.
아, 십이 년 정도 했다니까.
음, 표현도 좋고 표현이 좀 좋고 드라이하고.
음.
캐스팅 여부는 좀 기다려봐야겠네요.
So um, I would be really, really uh, excited to work for them. They seem like really uh, creative, interesting people that I would be interested to get to know and just see the fashion, see what they're doing in, in their creative realm. And uh, it's great. I would, I would love to be a part of, uh, part of Korean Fashion Week. <laughs>
왜냐면은 그 자기 옷에 꼭 워킹만 잘하고 얼굴만 예쁘다고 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 발표하고자 하는, 보여주고자 하는 그 옷의 컨셉과 가장 잘 맞는 이미지의 얼굴을 찾는 거예요. 어떤 경우는 머리 색깔 보고 그다음에 눈의 색깔까지 봐요.
몸매가 월등히 뛰어나도 컨셉에 맞아야 합니다.
이번에 내 칼라 때문에. 음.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쇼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할 모델. 자신들의 의상을 빛내줄 모델 캐스팅. 디자이너들 역시 모델들 이상으로 긴장하고 있습니다. 경력 삼십 년의 국민 디자이너 이상봉. 그의 작품은 국내외 스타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한글을 패션에 접목시키고 동양의 미를 전 세계에 알린 대한민국 대표 디자이너. 파리에서는 이미 유명한 디자이너입니다. 영국 유학파 출신의 동갑내기 디자이너 요니와 스티브. 그들의 옷에는 직접 그린 그림이 담겨 있습니다. 톡톡 튀는 개성과 감각. 촉망받는 신예 디자이너들이죠. 아방가르드한 여성 패션의 선두주자 디자이너 도호. 여성스러운 디테일과 실루엣으로 스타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이미 국내 백화점 서른세 개 매장에 입점해 있는 그녀의 브랜드 도호는 중국, 유럽 등으로 그 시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패션위크 기간 중 열리는 컨셉 코리아에서 작품 발표를 함께하게 된 디자이너들. 각 팀별로 자신의 쇼에 세울 열 명의 모델들을 캐스팅 중입니다.
저 여기 너무 웃겨가지고 에이전시 겨우다 다 끝날 때 와가지고.
귀에 익은 언어, 한국인 모델입니다. 외국에서 활동 중인 모델 한혜연.
깜짝 놀랐네. 그래도 다이어트 했네. 그동안
열심히 뺐어요. 열심히 뺐어요.
너 때문에 죽는 줄 알았어. 얘 쇼 우리 할 때.
아, 왜 그러세요?
살이 디릭디릭 쪄갖고.
아, 아니에요.
어? 아이, 그건, 그건 알았어. 솔직히. 아니, 한 달 노는 사이에.
아니에요,
이렇게 벼랑아 이렇게 갖고 와서 옷이 하나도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진짜 너를 위해서 특별히 그거 내가 그렇다고. 어?
그러니까 이 뉴욕에서 한국 디자이너분들이 이렇게 열리는 게 좀 어떠세요?
너무 감동적이죠. 그리고 자부심도 느껴지고요. 선생님들도 더 많이 하셔서 더 크게 크게 되셔가지고 저희도 같이 따라서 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앉으세요. 어. 자, 앉으세요.
캐스팅 심사의 최종 단계. 자신이 뽑은 모델들이 다른 디자이너들과 겹치진 않았는지, 겹친 모델들은 과연 어떻게 할 것인지 조율해야 될 시간입니다.
얘가 겹치고 그러니까 도, 차라리 도 선생님은 편하시게
도 선생님은 잠깐만 안 겹쳤거든.
응,
여기는 보고 스티브 선생님하고 이상보 선생님하고 겹쳐 있지.
얘가 겹쳐.
다 겹치는데요?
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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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너랑 아, 하나도 안 겹칠 줄 알았는데.
네 명이나 겹쳐요?
얘 빼고 다 겹쳐요.
어, 이상보 선생님 거 이거.
요니 스티브 팀과 이상봉 디자이너 팀의 모델 여러 명이 겹친 상황.
Yeah, she's with Wilhelmina here in the U S. This
누구랑?
여기 도호랑.
Another few, maybe even more than fifteen is
자, 먼저 하나 해. 그럼 내가 하고. 이렇게.
선배님이 결국 먼저 양보하시네요.
아니.
누가 제일 낫죠?
자, 그럼 가. 그럼 내가 걔를 포기하고. 누구야?
Would be these are the girls that we feel more strongly about. So then if, you know, a girl out of our ideal class falls out in our show.
오케이. 그럼 내가 포기. 그 다음에 내가
second tier. Yeah, so out of the maybe folder.
네, 그럼 저희
아, 예. 그럼 얘 하나 가져. 우리가 포기 하나 하고.
아니, 어떤 게 더 좋으신지 그래도.
아니, 가질게요.
가질게요. 저희 사실 얘가 더 좋긴 했어요.
그러니까 아니. 자, 그럼 우리 쇼 했던 애는 가져.
네.
조율 끝에 각 팀 열 명의 모델들이 일단 정해졌습니다. 쇼를 앞두고 가장 중요한 과정 중 하나인 모델 캐스팅. 수많은 디자이너들의 패션쇼가 한꺼번에 열리는 패션위크. 마음에 드는 모델을 구하기가 가장 힘든 시기입니다. 컨셉 코리아에 참가할 또 다른 멤버인 최범석 디자이너. 그에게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아, 양말은 새 양말을 신으시나요?
팬티도 네. 왜 별건 아니지만 그 자기가 아끼는 팬티가 있잖아요.
네.
입는 팬티 중에도. 그래서 아끼는 팬티를 항상 그러니까 온 지 좀 됐는데 계속 남겨놨다가 쇼하는 날 입어요.
아, 쇼하는 날. 그래서 양말도 새 양말을.
그렇죠.
컨셉 코리아 멤버들보다 일주일 먼저 뉴욕에 도착한 최범석. 컨셉 코리아 행사 삼 일 전. 그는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자신만의 패션쇼를 세 시간 앞두고 있습니다. 패션 디자이너인 그에게 뉴욕 시장 진출은 오랜 시간 소중히 키워온 꿈입니다. 백스테이지가 슬슬 분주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작품 의상이 등장하고 곧 있으면 쇼가 펼쳐질 무대에서도 관객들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Guys, I got twenty-four minutes for everything.
리허설을 앞두고 모델과 스태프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네럴 아이디어 패션쇼에 참가할 모델 유리.
Yeah, but it's too late now.
쇼장으로 가는 길이 꽉 막혔네요.
So
What time were you supposed to be to be uh, at the show today?
Actually, I was supposed to be at the show about forty-five minutes ago, uh, six o'clock, I think, call time. But the show starts at nine, I think. So, and plus I have no hair, so you know, don't gotta really worry about uh, a hairstylist bothering me too much. So it should be good. It should be fine.
짧은 머리 덕분에 느긋하기 그지없습니다. 한국인 모델 한웅 씨도 쇼에 설 준비를 합니다. 유리도 금세 쇼 의상으로 갈아입습니다.
How do you think about your How do you think about your clothes today?
I think it's very colorful and I don't know, it's cool. It's like something I would wear for Christmas, around the Christmas tree. <laughs> Sorry.
오늘 어떨 것 같나요?
Open my presents with this, I don't know.
How do you think it's gonna go today?